안녕하십니까. 아만다 수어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나 봐요. 제가 있는 전주, 그리고 저의 집인 군산, 많이 비가 오고 있고, 좀 피해도 조금 속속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혹시 잘 정비하실 게 있는지 집 주변 이렇게 하셔서 큰 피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바로 나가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수어 단어 이제 마무리하기로 했었어요. 많은 단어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단어는 우리가 짚고 넘어가서 그 단어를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내가 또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기본기를 아주 조금 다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회화 나갈 거예요. 대화 나갈 건데 많은 대화를 내용을 다룰 수는 없죠. 그거를 다 익히는 거 너무 사실 힘들어요. 옆에 내가 농인과 함께 기숙사에서 함께 생활을 하지 않고 있는 한, 농인 절친이 있지 않는 한 그렇게 수어를 하는 거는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도 익혀가면 여러분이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또 수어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지난주에 마무리했던 수어 단어 한번 그래도 복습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교사. 교사면 선생님이겠죠. 스승도 되겠죠. 다 같은 단어를 씁니다. 자, 주먹 쥐고 선생님, 선생님, 스승, 내 스승님이셔. 스승, 스승, 스승님. 자, 선생님, 학비, 공부, 공부, 다 차단하는 거죠. 뭔가 나를 유혹하는 모든 것들을 다 끊어내고 공부, 돈, 공부, 돈, 학비, 학비 얼마요? 이런 거죠. 학비 얼마요? 자, 그 다음에 인터넷, 온라인 수업, 인터넷, 인터넷. 자, 인터넷, 이렇게 전기가 송출되는 이런 것으로 이렇게 선이 접속하는 모양이죠. 인터넷, 공부. 인터넷, 공부. 인터넷. 아니면 우리 보통 인터넷, 나 요즘 인터넷이 안 돼. 아, 집에 인터넷이 안 돼. 인터넷 고장났다. 농인들도 인터넷 부서지다. 이런 거 이렇게 수화 씁니다. 이렇게 하나 알고, 인터넷 공부, 이게 온라인 수업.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때 세 단어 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기억하시고 한 번씩 궁금하시면 전에 것도 돌려보셔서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이제 문장하면 좀 뭔가 느낌이 너무 지루해요. 그냥 답답해. 나를 표현하는 뭐 우리 수어 한번, 내가 아는 수어, 그대와 내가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수어, 이런 것들을 그냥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뭐 첫 수업이니까 당연히 뭐죠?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이걸 너무나 중요시합니다. 인사죠. 인사. 인사 안 하면 두들겨 맞을 정도는 아니지만 혼납니다. 인사. 인사 잘해야죠. 인사. 우리가 저 회화할 때, 자, 농인을 처음 만났어요. 무조건 인사부터 해야죠. 처음 만나는데 뭔 얘기를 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자, 기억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쑥. 하나, 둘. 이제 수어 인사 이거 모르시는 분 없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 농인 만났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보통 뭐 하죠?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게 딱 그냥 한 묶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기존에 알고 있거나 이랬을 때 쓰면 좋겠죠. 처음 뵀어요. 처음 뵈. 그러면 처음이라는 수어를 써주시면 됩니다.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만났네요. 반갑다. 뚝뚝뚝 잘라서 그냥 이렇게 딱 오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장 그대로 하면 처음 만나다 반갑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수어로, 우리가 음성 언어 수어 통역사들은 이 사람이 비장애인, 그러니까 농인이 아닌 청인이 말하는 것을 농인에게 통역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 농인이 하시는 말씀을 청인에게 해줘요. 농인이 이 처음 뵌 뭐 후원자를 보고 말없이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수어 통역사는 중간에서 내 1인칭이 돼가지고 이 사람과 동일한 1인칭이 되어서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통역을 해드리면 되는 거죠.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말은 없죠. 그게 바로 우리가 음성 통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수어로 할 때 통역을 해드리고 이 청인이 하는 말을 수어로 통역해드리고 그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저희가 하는 일이 수어 통역사들이 하는 일이죠. 이렇게 해드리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처음 뵙겠습니다. 그러면 나도 반갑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지금부터는 어느 곳을 가든 어디를 가든 그냥 수어로. 농인 없어도 돼. 우리 뭐 영어 많이 쓰잖아요. 영어, 여러분 영어 얼마나 잘합니까? Thank you 이런 거 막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단어를 그냥 수시로 thank you 그래서 very good 막 이런 거 얼마나 많이 씁니까? 자, 수어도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그러면 저쪽에서 농인이 뭐 오, 너 수어 어디서 배웠니? 수어 잘한다. 수어 어디서 배웠어? 그러면 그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몰라요. 우리 이제 그냥 거기서 끝납니다. 바로 헤어져야 돼요. 바로 도망 나와야 됩니다. 수어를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자신감 가지고 그냥 웃으면서 배우다 수어 배웠죠. 앞으로 배울 거예요. 어떻게 말해야 돼요? 분명히 옆에 통역사 있을 수 있습니다. 전달해 주세요. 그러면서 나중에 내 힘으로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수어 어떠십니까? 재밌죠? 밖으로 막 뛰쳐나가서 농인을 만나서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드시지 않습니까? 자, 오늘의 수어는 무조건 영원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늘 오고 옆에 그 일반 청인들에게도 막 써, 야, 내가 수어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만나서 막 이렇게 한번 해봐. 막 이렇게 하십시다. 부탁입니다. 우리 아만다 수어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다 능력자들이십니다. 저는 믿습니다. 자, 아만다 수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